죽음의 수용소에서는 한 인간이 지옥 같은 현실 속에서 삶의 의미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기록이다. 빅터프랭클. 그는 오스트리아의 정신과 의사였고 유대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끌려갔다. 모든 것이 박탈당한 곳, 머리카락도, 이름도, 옷도, 인간답게 살 권리도. 그 안에서 그는 한 가지 질문에 매달렸다. 이 고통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거기서 그는 깨달았다. 삶의 의미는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발견하는 것이라고. 누군가는 가족을 다시 만나기 위해, 누군가는 자신의 글을 세상에 남기기 위해, 누군가는 단지 인간으로 남기 위해 살아남았다. 그는 끝끝내 인간성을 잃지 않았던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 삶이 어떤 절망 속에서도 무의미하지 않다는 걸 증명해냈다. 나는 그 책을 덮고도 오랫동안 숨을 고르게 됐다. 우리가 말하는 고통이라는 단어가 너무 가볍게 느껴졌기 때문이다. 우린 종종 왜 이런 일이 나한테 일어나지? 왜 이렇게 아프지? 라고 묻는다. 하지만 프랭클은 삶이 우리에게 무엇을 기대하는가? 라고 반문했다. 세상이 무너져도 인간은 여전히 의미를 선택할 수 있는 존재임을 그는 보여줬다. 그래서 이제 나는 힘들 때마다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진다. 지금 이 순간 내가 붙잡아야 할 의미는 무엇인가? 그 질문이 오늘을 버티는 나의 이유가 된다. 그 질문 하나가 삶을 다시 일으킨다.